지금 공항 가는 중.
자기야, 그렇게 하면 아무도 안 본다니까.
옆에서 자꾸 훈수를 둡니다.
약간 텐션을 올려줘야 돼. 말도 엄마 리다. 예, 공항 가는 중 하면 아무도 안 봐.
마사지.
지금 들어온다는 얘기죠? 아, 그래요? 아니요, 저는 왔다 갔다 했어요.
내 유튜브에 나오고 싶나 그래.
개웃겨. 안 할 거잖아, 자기.
또? 또? 이 사람이 또 몇 분 남겨놓고 화장실 간다 해가지고 불안해가지고 또 혼났습니다.
자기랑 똑같이 갔는데 이상하네.
나 갈 때 갔으면 됐잖아. 같이.
电子烟及同类产品。吸烟将触发烟雾警告。客舱失压时，氧气面罩将。
잠깐만요. 이거 10마리 하나도 안 디디 택시 타고 가는 중.
자기 맨날 그런 것만 찍다. 그런 것만 한 20초짜리를 이어붙일 거야? 오, 진짜 많이 왔다.
두둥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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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깨끗한데?
오, 오, 깨끗한데?
깨끗하네. 신발 신고 들어오는 건가?
아니, 그런 건 아닌 것 같아.
깨끗해요, 여러분. 오, 창문도 있는 거 아니야?
맞아.
오, 창문 큰 거 줬어. 큰 방 줬어. 대박. 지금은 웨이팅이 없군. 옆 사람하고 합석.
어?
짜잔. 이게 게살, 고기, 돈가스. 먹어보겠습니다.
살짝 짜다. 살짝 이건 좀 짜요. 맛있다.
맛있어? 다행이다.
게살 맛있어. 게살.
와,
맛있지?
진짜 그 내장 먹는 거 같아. 어, 초코 냄새.
대박! 메이츄. 내가 사용하는 뽀샵 어플.
오, 다 해주네.
신기.
좋다. 오,
오. Good, good.
오, 색감 이쁜데?
그니까.
초코 색감 됐는데?
염색한 것 같아.
오케이, 오케이.
네.
아.
어?
오, 오, 쏘리.
No.
아, sorry, sorry, sorry.
No, no, no problem.
아, 뭐 눌렀지?
숫자 1 해줘. 이거. 이게 유명한 거야.
막 뭐, 그치?
그린.
이게 유명한 거야.
이게 이거잖아.
어.
MZ들의 쇼핑 성지 W.Management 왔습니다. 이렇게 살찐 것 같지, 그새? 손 녹았어.
오픈 언박싱. 진짜다 이거. 이렇게 해야 되나?
<laughs> 먹어. 맛 표현까지 완벽하게 해줘.
쉽지 않은 주문. 이거를 만들 거예요.
어,
땅콩 소스 하나, 칠리 소스. 드디어 나왔다. 야채 왜 이렇게 많지? Good. 이거 하죠?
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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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일단 토마토? 오케이, 토마토를 궁금하니까. 아니야. 말아 먹어볼래. 아, 근데 맛있다.
맛있어?
이건 대체 뭘까? 이것도 그냥 넣는 거겠지?
어, 어. 다 때려 박아.
옥수수도?
어, 다 때려 박아.
여기다 넣을까?
어.
이것도 넣는 거겠지? 몰라, 다 넣어.
아, 하이디라오 잘 먹는 사람이랑 한번 와보고 싶다. 이렇게 먹으니까, 그치?
진짜. 다음에 하이디라오 주문 잘하는 사람하고 같이 와야겠어요. 모집합니다.
절대 멘트 못 쓰죠? 통편집 각이지.
옆쪽에서는 스파. 오오오오오오오. 현저히 먹는 속도가 느려졌다.
어, 고기 하나 이게 실종, 아, 내 거다, 저거. 맞다, 내가 방금 넣어놨던 거.
옥수수 드실 분.
하리원.
고기가 먹어도 먹어도 줄질 않네. 나 혼자 먹나? 아니면 내가 많이 시킨 건가?
자기야, 기껏해도 자기가 나보다 더 많이, 적게, 많이 먹을 수 있었을까?
그건 맞지. 갑자기 이거 좀, 이게 뭔지 모르겠지만 과자인가?
잘 먹겠습니다.
상하이에서 더울 때는 애플을 찾아주세요. 왔다. V의 얼굴 다 들어올 때까지 살 빼기.